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한국은행 제주본부 양재운 과장의 보고서에 따르면 대구 지역의 차주 1인당 가계부채가 9,900만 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위기가 엄습하기 전인 2019년 말보다 16.3% 증가했습니다. 경북은 7,800만 원으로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가계부채가 1억 원을 넘는 지역은 세종 1억 1,200만 원, 서울 1억 600만 원, 경기 1억 300만 원이었습니다. 대구 지역의 소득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1분기 말 기준 254%입니다. 전국 평균 227%보다 27%포인트 높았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설계비 100억 원 등 대구시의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국비 3조 8천억 원이 반영됐습니다. 올해보다 839억 원 늘어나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대구 미래 5대 신산업과 광역교통망 조성, 산업단지 첨단화 등 현안 해결을 위한 사업이 다수 반영된 결과입니다. 경북의 국비는 포항 영일만 횡단 구간 고속도로 등 SOC 분야 62개 사업 2조 5,163억 원을 포함해 4조 4,540억 원입니다. 대구 성서경찰서는 사기 혐의로 모 초등학교 야구부 감독 A씨를 입건해 조사 중이라고 29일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달서구 지역 모 초등학교 야구부 감독인 A씨는 학부모 4명으로부터 모두 6,500만 원을 빌린 뒤 갚지 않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학부모들 사이에선 재학생 외에 졸업생 학부모까지 피해자가 있으며 피해 금액이 10억 원이 넘는다는 말이 나오면서 경찰은 추가 피해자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대구 달성군 논공읍 납1리에 중국 삼국시대 촉한의 재상 제갈공명의 후손이 모여 사는 동네가 있어 화제입니다. 남양 제갈씨는 논공문중 세거지인 이곳에는 제갈공명 영정을 모신 사당 무후사와 문종 제실 영모제가 있습니다. 매년 음력 3월 10일이면 대구 인근에 사는 제갈공명 후손들이 모여 향사를 올립니다. 남양 제갈씨가 논공과 인연을 맺은 것은 400년 전 제갈중경이라는 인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가 처음 터를 잡은 곳은 지금의 무후사에서 북동쪽으로 약 2km 떨어진 소도촌이었습니다. 지난달 말 기준 대구의 개인형 이동장치, 즉 PM의 규모가 11개사 17,789대로 택시 11,670대를 넘어섰습니다. 2020년 도입된 지 3년여 만입니다. 빠른 확산세는 PM 대여 사업이 별도 자격이나 신고 없이도 영업 가능한 자유업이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인허가 절차가 없는 탓에 관리와 통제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다는 비판과 함께 특단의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대구에서 지난해 시범 사업으로 설치됐던 어린이 보호구역 노란색 횡단보도 사업이 확대 추진됩니다. 경찰에 따르면 서구 평리초등 등 기초단체별로 확대 설치되고 있으며 수성구 동일초 등 동구 신천초 등 인근에도 추진될 예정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노란색 횡단보도 설치 규정은 지난달 4일 시행된 개정 도로교통법에 명시됐습니다. 30일 대구와 경북 지역에는 짧은 시간 동안 강한 비가 내리겠으니 침수 피해와 급류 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대기 확산이 원활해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8월 30일 수요일 영남일보 시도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